자, 오늘 강의한 내용 가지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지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또는 개량에 관한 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으로 결정할 내용이다. 도시군 기본계획으로 결정할 내용입니까? 아니거든요. 도시군 기본계획은 기반시설에 관한 사항 이렇게 돼 있지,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에 관한 이렇게 안 들어있어요. 구체적으로 기반시설을 어디다 설치하거나 정비하거나 개량하는 건 구체적인 실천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내용이죠. 그럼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건 크게 몇 가지가 있었죠? 5가지로 나와라 외워라 그랬었죠. 뭐뭐? 용기도 정지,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에 관한 계획, 기반시설이 설치 정비 또는 개량에 관한 계획, 요거. 세 번째, 정, 용기도, 도시개발사업에 관한 계획, 정, 정비사업에 관한 계획, 마지막 지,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에 관한 계획과 지구단위 계획. 요것이 용기도 정지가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내용이다. 두 번째, 주민, 이해관계자 포함 주민하고 이해관계자는 관광, 휴양, 개발진인지구의 지정 및 변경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도시군 관리계획 위반을 제한할 수 있다. 자, 주민이나 이해관계자가 도시군 관리계획 위반을 제한할 수 있는 건 몇 가지가 있었죠? 5가지가 있었다. 어떻게 한다 했죠? 기지산에서 대입시험공으로 한다. 기지산 대입. 기반시설 설치 준비 개량해달라고 위반을 제한할 수 있다. 지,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변경, 지구단위의 출입 변경해달라고 위반을 제한할 수 있다. 산, 산업, 유통, 개발, 진인지구. 뭐라고? 산업, 유통, 개발, 진인지구라 했지. 언제 관광휴양 개발 진인지구라 했느냐? 산업, 유통, 개발 진인지구의 지정 또는 변경에 관한 계획은 주민들이 위반을 제한할 수 있다. 이랬어야 되죠. 그래서 관광휴양이 아니라 산업, 유통, 개발 진인지구입니다. 그럼 기지산 대 지구단위로 대체하기 위한 용도지구를 지정해달라고. 또 제2 입지규제 최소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에 관한 계획과 입지규제 최소 계획의 수립 변경에 관한 것. 그런 것들은 위반을 제한할 수 있었죠. 자, 세 번째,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변경에 관한 도시군 관리는 시도지사가 결정한다. 원래 도시군 관리는 누가 결정하죠? 시도지사가 결정하는 게 원래는 맞아요. 그런데 세 가지 사유만은 최고대빵이 국장이 직접 결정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가 뭐 있었죠? 국계시, 국토교통부장이 위반한 거 국장이 직접 결정할 수 있다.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변경하는 건 누가 결정한다? 국장이 직접 결정한다. 국계시, 시가화 조정구역인데 국가계획과 연계된 시가화 조정구역의 지정 변경은 국장이 직접 결정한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시도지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국장이 결정합니다.
네 번째, 시장 또는 군수가 입안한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변경과 지구단위의 수립 변경에 관한 도시군관리계획은 시장군수 지가 입안한 지구단위 계획 있죠? 이거에 대해서는 도지사가 직접 결정합니까? 아니야. 시장군수 자기가 직접 결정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시도사가 하는 게 아니라 시장군수 지가 입안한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변경, 지구단위 수립 변경은 자기가 직접 그 도시군관리를 자기가 결정합니다. 이게 틀렸죠. 다섯 번째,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의 효력은 언제부터 효력이 발생하죠? 지형지물을 고시한 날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그랬지. 지형지물을 고시한 날의 다음 날이라는 말씀은 여기는 틀린다라고 말씀드렸어. 그래서 다음 날이 아니라 지형지물을 고시한 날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그랬어야 되죠? 자, 6번. 시가화 조정구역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의 결정 당시 무슨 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우리 아까 묶어서 시수구역 그랬었죠. 시가화 조정구역 또는 수산자원보호구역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당시에 이미 사업에 착수한 자는 그 시가화 조정구역 결정 고시로부터 이거 고시로부터 몇 월? 3월 이내에 뭐 한다 했죠? 그 사업의 내용을 관할 특광, 특시, 특도 시장 군수에게 뭐하고 허가받고 한다고 했나요? 아니요. 요거는 신고하고 3월 내에 신고하고 그 사업을 계속 할 수 있다 그랬었죠. 그래서 허가사항이 아니라 그건 신고사항이다. 자, 7번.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은 저층주택을 중심으로 편리한 주거환경을 조성해서 필요한 지역을 말한다. 이렇게 나오면 일단 뭐부터 본다? 일반 주거지역은 1편, 이거부터 그랬죠. 1편. 그 다음에 전향을 향한 1편단심. 그래서 전용주거지역은 전양, 양원 주거환경 보호, 일반 주거지역, 편리한 주거환경 조성. 이거부터 살피고, 그 다음에 그럼 일반 주거지역은 1, 2, 3종인데 그 중에 제1종 저층주택 중심, 2종 중층주택 중심, 3종 중고층 주택 중심으로 이렇게 나갔었죠. 그래서 이건 2종이니까 저층이 아니라 중층주택 중심이라고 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 중자가 저자를 써서 틀렸다. 그럼 8번 공유수면, 바다인 공유수면의 매립 목적이 그 매립구역과 이웃하고는 용도지역의 내용과 같으면 매립은 어떻게 되죠? 도시군 관리계획 입안 및 결정 절차 없이 도시나 수립하지 않고도 그 매립 준공구역은 언제부터 그 매립의 준공 인가일부터 뭐로 본다? 이와 이웃하고는 용도지역으로 뭐 되겠죠? 결정 고시된 거로 본다 그랬나요? 아니야. 그건 결정 고시가 아니라 지정된 것으로 본다. 이건 지정만 된 거로 보지 결정 고시된 것까지 보지는 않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9번하고 10번 두 개. 자, 항만법에 따른 항만구역으로서 관리지역에 연접한 공유수면으로 지정고시된 지역은 도시적으로 결정고시된 거로 본다? 그랬나요? 아니야. 항만법에 따른 항만구역이나 어촌어항법에 따른 어항구역은 둘 다 구역으로서 무슨 지역? 도시지역에 연접한 공유수면으로 지정고시된 지역만 도시지역으로 결정고시한 걸로 보지 관리지역에 연접해 있으면 도시지역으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항만법에 따른 항만구역으로서 도시지역에 연접한 공유수면으로 지정고시된 지역만 도시지역으로 결정고시한 걸로 보죠. 마지막 무슨 지역에다가 관리지역이란 용도지역에서 농지법에 따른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고시된 지역은, 자, 관리지역에서 농지법에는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고시된 지역은 뭐라고 본다? 이 법에 따른 녹지지역으로 결정고시된 거라고 본다. 그래요? 관리지역이란 용도지역이 있었고 여기에 뭐가 있었다? 농사지는 농업진흥지역 되면 여기는 더 이상 관리지역으로 보지 않고 요 메릿 요게 지금 여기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은 무슨 지역으로 바뀐다 그랬죠? 농림지역이란 용도지역으로 결정고시된 것으로 본다. 농림지역으로 바뀐다 그랬지. 언제? 녹지지역으로 본다 그랬으니까 농림지역으로 결정고시된 걸로 본다. 여기까지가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한 내용들 다 한번 복습을 해본 겁니다. 아셨죠? 자, 날씨 추워지는데 힘내시고 다음 화이팅 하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